세법만 너무 어려워요 하는 분들이
세법이 매년 개정된다고 들었는데
교수님들 뒀다 뭐 하겠습니까? 스스로 알아서 챙겨드리고.
이번에 합격한 친구 말 들어보니까 세법이 특히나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1월인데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
뭐 특히나 어려운 건 아니었고 이제 어렵긴 어렵죠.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그래요. 다른 법은 그래도 좀 할만한데 세법만 너무 어려워요 하는 분들이 되게 좀 이게 숫자에 좀 약하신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계산 문제도 이제 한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고 각종 세율 같은 게 이제 숫자로 나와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좀 어려운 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침 비중도 40문제 중에서 16문제밖에 안 되겠다. 뭐 나중에 한 7, 8월쯤 가서 해야지 7월, 8월부터 세법만 한다라고 하면 되겠죠. 다른 과목은요. 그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많이 말씀드리는 건 예습 복습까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결석만큼은 절대 하지 말라고 하세요. 저뿐만이 아니라 에듀윌에 계신 모든 세법 교수님들은 수업 시간 내에 모든 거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전주 내용을 또 리마인드 해드리고 끝날 때는 또 이제 간단하게 OX 문제를 통해서 오늘 했던 내용을 또 다시 한번 해드리고, 나중에 뭐 16문제라고 해서 뒤로 미루지 마시고 그냥 처음부터 같이 하세요. 나중에 이것 때문에 발목 잡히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봐서 그렇습니다. 커리큘럼 대로만 하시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1월에 해야 되는 커리큘럼은 어떤 거예요? 세법은?
지금 이제 기본 과정입니다. 너무 어려운 내용보다는 그냥 기본적인 체계를 갖추는 이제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1월, 2월 두 달 동안에 8주 과정이에요. 기초만 가지고는 좀 약하고 심화는 약간 너무 디테일한 내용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가장 중요한 과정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기본 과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세법이 매년 개정된다고 들었는데 이 부분도 교수님이 도와주시나요?
그럼요. 특히 세법 같은 경우에는 한 해 한 번 정도만 개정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수시로 개정되는 게 너무나 많아요. 독학하시다 보면은 그러한 내용들을 내가 스스로 챙겨야 되는 어려움이 있는데 교수님들 뒀다 뭐 하겠습니까? 스스로 알아서 챙겨드리고 거기에 대해서는 따로 정리도 해드리니까 반드시 수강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1월이다 보니 10개월이나 남았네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막상 커리큘럼대로 하다 보면은 야, 10개월 밖에 안 남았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럴 때 되면은 그래 내가 하루에 10시간을 공부하고 막 이러다 보면은 2주를 못 갑니다. 꾸준하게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학원 수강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학교 처음에 입학을 했다 생각하고 학교 다니듯이 그냥 똑같이 하시면 되고, 인강 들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학원에서 수업하는 시간에 내가 공부를 못한다 하더라도 반드시 하루에 몇 시간 이상씩은 빼서 일주일 단위로 계획을 세우시면 제일 좋아요. 자, 부족하면 어떡하셔야 돼요? 일요일 날이라도 보충하셔야겠죠. 그 생활을 여러분들 딱 10달만 참으세요. 그러면 정말 그 10월 말일 날은 정말 웃으면서 문제 풀 수 있을 겁니다. 1월 잘 보내시고 2월 달에 또 밝은 모습으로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애공이 화이팅!
에듀윌.